묵호항에 8시 30분까지 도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4시 반이 조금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빨리 출발을 해야죠. 울릉도 이제 조만간 울릉도도 이제 공항이 생기고 그러면 진짜 관광객도 많고 사람들이 굉장히 북적북적해질 거예요. 그 전에 또 이제 낚시도 한번 하고 울릉도 뭐 딴 거 없어요. 저 보면 뭐 낚시가 중심이죠. 이제 울릉도 여행 중에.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울릉도를 가기 위해서 강원도 동해의 묵호항으로 출발합니다.
예, 이제 묵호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서울 경기권에서 갈 때는 강릉에서 가는 게 있고 묵호항에서 가는 게 있었는데 이날 뭐 강릉항은 좀 뭐 공사 문제도 있고 해서 묵호항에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치.
묵호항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스타 1호 울릉도까지 한 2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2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이제 저 배를 타고 이제 울릉도를 이제 향하겠습니다. 8시 반 탑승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배를 탑승하고요. 이제 울릉도를 향해서 갑니다. 배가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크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또 오늘 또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많지도 않고요. 여객선 이제 내부 모습입니다. 각 좌석마다 이제 번호가 있고요. 좀 이제 보면은 뭐 의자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내 안에 화장실도 있고요. 네, 드디어 이제 울릉도를 향해서 갑니다. 제가 이제 한 3박 동안 할 거는 뭐 유적지나 박물관을 제가 가서 구경할 건 아니고요. 오로지 이제 낚시하고 낚시 포인트만 찾을 겁니다. 이제 근데 이제 날씨가 이제 비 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오늘. 예, 이제 도착 한 3, 40분 정도 남았는데 창밖으로 이제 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에서 출발한 지 1시간 정도 넘으면은 핸드폰도 안 되고 데이터도 안 되고 뭐 와이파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비행기하고 똑같아요. 네, 이제 울릉도 도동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강릉에서 출발하면 저동항에서 도착하고요. 묵호에서 출발하면 요 도동항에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미리 예약해 놓은 이제 렌터카 회사로 왔고요. 울릉도는 버스가 많지가 않아요. 시간대별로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렌트를 하든가 아니면은 그 여행사 투어를 이용을 해야지 걸어 다닐 수는 없어요. 또 아직까지는 날씨가 좋습니다. 아직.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이제 울릉도의 유명한 명가라고 한 식당에 왔어요. 백반기행에서 나왔던 식당인데 울릉도 이제 전통 요리집이라고 해서 1순위에 나와 있더라고요. 네, 울릉도 이 섬이라서 그런지 물가 굉장히 비쌉니다. 보통 1인 메뉴가 1인분에 한 2만 원씩 합니다. 이 따개비밥이나 오징어가 유명한데 1인분에 보통 한 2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관광 안내 지도고요. 이제 이렇게 보면은 각각 명소나 이제 뭐 트레킹 코스도 있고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 보통 이제 울릉도는 화산암이라 돼가지고 가운데 부분은 대부분 이제 화산암식으로 돼 있어요. 갖고 이 해안도로 사이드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게 돼 있고요. 울릉도 전체 인구는 한 9,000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나머지 이제 다 관광객이고, 이 해안도로만 한 바퀴를 돌면은 하루에 뭐 한 4시간, 5시간 뭐 정도면 충분히 돈다고 합니다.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가지고 예, 저희가 이제 낚시 포인트를 찾을 곳은 이제 울릉도는 이 바위가 많아요. 이 화강암 지대라서 그런지 몰라도 뭐 지금 보면 뭐 촛대바위, 거북바위, 뭐 이쪽에 또 보면 사자바위, 뭐 일단 바위들이 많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명가에서 식사를 하고, 이제 명가 그쪽은 이제 저동항 쪽입니다. 저동항에서 식사를 하고 촛대바위 쪽에 이제 낚시 포인트를 찾아봤는데, 촛대바위 쪽에 무슨 공사를 해가지고 뭐 출입 금지 된 곳도 있고 그래가지고 마땅히 낚시할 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울릉도는 바위가 많아요. 북저바위, 촛대바위, 뭐 거북바위, 얼굴바위, 사자바위. 그러니까 바위가 많은데 이 바위 근처가 아무래도 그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땐 낚시 포인트들이 많아요. 바위 근처에. 그래서 이제 배를 이제 내린 곳은 도동항인데, 그리고 여기 사동항 보이시죠? 사동항이 이제 신공항이 생길 곳입니다. 지금 한참 이제 공사 중인데 잠깐 공사가 무슨 이유인지 멈췄다고 하더라고요. 사동항이 이제 공항이 생기기 시작하면 많이 복잡해지겠죠. 아무래도 그 숙소 근처가 이제 사동항 근처인데, 이쪽 근처에서 이제 계속 이 바위 근처를 다니면서 어군 탐지기를 한번 던져봤어요. 그런데 마땅히 여기도 그렇고 다 이렇게 낚시를 해볼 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고기도 없고. 그래서 숙소 이제 뭐 사장님이나 식당 사장님들한테 이제 여쭤보니까 요 거북바위도 제가 한번 가봤어요. 근데 이 거북바위가 포인트가 괜찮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뭐 스노클링도 할 수 있게 좀 잘 되어 있는데 나중에 또 영상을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야외에서 할 때는 어군 탐지기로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한번 확인을 해야 합니다. 맨 땅에다가 던져봐야 소용이 없잖아요. 이렇게 어군 탐지기를 보면은 이게 수심하고 수시 어느 몇 미터에 고기가 있다고 나와요. 근데 이게 이 사이즈는 정확히 안 나오더라고요. 고기의 사이즈는. 이제 오후 1시 좀 넘어가지고 이 거북바위 근처에서 제 자리를 잡았어요. 이제 거북바위 뒤쪽에 또 암벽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늘 져가지고 뭐 해도 이제 안 보고 낚시하기 좋은 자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뭐 어군 탐지기로 봤을 때 고기도 한 4m권에 좀 있는 거로 보이고 이제 여기서 낚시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거북바위 쪽에서.
근데 첫날 미끼는 제가 이제 낚시터 다니면서 남은 미끼들이 있었어요. 냉동 흰다리 새우하고 건조 이제 지렁이라고 파는 걸 이제 미리 사갖고 갔는데, 울릉도라고 해서 이제 섬이고 낚시도 많이 한다고 해서 낚시 가게가 많을 줄 알았는데 낚시 가게가 없습니다. 미끼 파는 데가 조그만 무슨 구멍가게 수준으로 조그만 데 한 두 군데 밖에 없었고요. 이제 미끼도 파는 게 단순해요. 크릴새우하고 이 염장지렁이, 그리고 이제 뭐 밑밥 크릴새우 요 정도밖에 안 파는데, 염장지렁이 같은 경우는 좀 오래돼 가지고 찾는 사람이 없어서 아무래도 오래됐겠죠. 물에 들어가자마자 이 염장지렁이가 좀 질겨야 되는데 금방 부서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끼는 이 낚시 울릉도 오시려고 그러면은 낚시를 한다고 하면은 미끼를 미리 준비해 갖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기껏해 크릴새우 정도밖에 없으니까 크릴새우는 솔직히 좀 저는 뭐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냉동새우가 좋아요. 냉동새우 좀 얇게 잘라가지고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좀 갯지렁이도 살아있는 게 있으면은 이제 사갖고 오는 게 좋은데, 여기도 전 지렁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갯지렁이도. 그리고 바늘도 그렇고 추도 그렇고 가벼운 걸 써야 돼요. 이제 울릉도는 이제 벵에돔이 유명하잖아요. 벵에돔은 추도 0, 0호 아니면 마이너스까지 가야 합니다. 얘네들이 입질들이 굉장히 간사해요. 또한 저기 다른 고기들도 마찬가지로 이게 낚시터의 고기가 아니다 보니까 입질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애들이 바늘을 덥석 물지는 않아요. 입질이 왔을 때 챔질을 해줘야 돼요. 얘네들이 야생에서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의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미끼만 따먹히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무조건 입질이 왔을 땐 채줘야 돼요. 손바닥만한 돌돔 하나 잡았어요. 일명 뺀찌라고 하죠. 그래도 손바닥만하고 자연산이니까 그래도 좋네요. 3시간 정도 낚시를 해가지고 이제 손바닥만한 애들만 잡았어요. 돌돔하고 뭐 개볼락하고 하나는 또 놀래미 같은데, 3시간 동안 하고 아침부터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이 자연산 돌돔 하나로 만족하고 오늘의 낚시는 이제 마무리합니다. 첫날. 울릉도 낚시 첫 번째 날 이제 고기와 함께 마무리를 하는데요. 저기 울릉도 이제 오징어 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밤에. 그래서 오징어 배 불빛 때문에 바다가 밝아요, 굉장히. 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날씨를 확인했는데 날씨가 흐리고 일기예보를 확인해 보니까 뭐 오후부터는 비가 많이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갖고 빨리 일찍 비 많이 오기 전에 낚시를 하러 이제 빨리 나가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은 저기 사자바위를 지나서 여기가 무슨 남서 터널인데 요 터널 밑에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어군 탐지기로 해봤더니 한 바닥권 한 6m에서 7m 사이에 조금 큰 놈들이 예상되네요. 보이는 게. 여기서 오늘은 낚시를 먼저 시작하기로 해보겠습니다. 오전에. 예, 울릉도 여행 두 번째 날은 포인트를 저희들이 정한 곳이 여기 사동항 지나가지고 이제 통구미항 지나서 여기 이제 남서터널 쪽이에요. 이제 보면은 남서 1터널 가기 전에 사자바위가 있는데 옛날에 여기도 좋은 포인트였다고 하는데 여기 선착장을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내항 쪽이라서 아마 거기가 또 없을 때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요 사자바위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보다는 남서 1터널을 지나서 여기 2터널 지나자마자 이쪽 오른쪽에 이렇게 공사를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요 길 건너 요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서 요쪽 방파제, 여기가 진짜 좋은 포인트입니다. 이날 뭐 저희가 낚시할 때도 마찬가지로 현지인이 일단은 오면은 좋은 포인트입니다. 예, 오전에 날씨가 좋았다가 이제 오후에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일찍 철수를 하기는 했지만은 여기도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예, 아침에 밥도 안 먹고 일찍 나와서 낚시를 시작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좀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전 낚시는 이제 그만하려고 하는데요. 여기 포인트는 앞쪽은 수심이 한 4m 정도 나오고요. 조금 멀리 던지면은 7, 8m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좀 더 멀리 장거리 캐스팅을 하면 한 10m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어군 탐지기로 해보니까. 그리고 좀 옆에 왼쪽에 이제 현지인 분이 계시는데 여기 울릉도에 사시는 분이에요. 이제 어디 낚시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현지인들이 계셔서 낚시를 하는 곳은 좋은 포인트와 좋은 자리입니다. 분명. 지금 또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이제 카메라도 이제 테트라포트 밑에다가 놔서 이제 촬영도 하기 이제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고기 잡는 장면도 잘 찍지를 못했어요. 갖고 이제 또 손바닥만한 애들을 몇 마리 잡긴 잡았어요. 예, 개볼락하고 이제 황놀래미 이제 요거 세 마리 오전에 잡았습니다.
어제 돌돔 잡았던 거북바위 쪽으로 왔는데 날씨가 와, 오늘 바람이 비도 비지만은 너무 많이 부네요 지금. 뭐 와,
점심을 먹고 이제 잠깐 쉬고 다시 낚시를 하러 아까 갔던 남서 2터널 쪽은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그쪽에 좀 낚시하기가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낚시했던 거북바위 쪽으로 왔어요. 여기가 그래도 좀 안전해 보여가지고. 근데 이 바람 소리 들리시죠 지금? 엄청납니다. 비도 비지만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찌가 들어갔는지 입질도 파악할 수가 없고 캐스팅도 못하고 진짜 바람이 태풍급 바람이라서 둘째 날 낚시를 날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만 하고 낚시는 포기합니다. 이제 이날.
뭐 작은 거는 12cm, 뭐 한 15에서 좀 큰 놈은 20cm 정도 되는데 이제 내일 좀 더 많이 잡아서 모든 구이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손질하고 다.
낚시는 이제 일찍 마무리하고 이제 독도 유명한 독도 새우를 포장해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제 독도 새우라고 하면은 이제 세 가지예요. 여기 이제 닭새우, 꽃새우, 도화새우, 요 세 가지를 가지고 독도새우라고 부릅니다.
오늘의 마무리는 독도새우랑 독도소주, 독도 호박 막걸리로 하겠습니다. 독도 2일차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오늘은 또 낱마리로 한 5마리 4마리인가? 5마리 잡았는데 내일 오전부터 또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이런 날씨에 낚시를, 비는 그쳤는데 어제 저기 앞에서 낚시한 곳인데 뭐 파도 때문에 위험하기도 하고 뭐 찌 다 날아가게 생겼네. 이런 날씨에 낚시하면 여기는. 일단 오늘 3일째는 또 저기 태하 쪽이라고 봐둔 곳이 있어요. 그쪽으로 가서 한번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3일차 낚시할 곳은 태하항. 요 태하항은 울릉도의 이제 서쪽, 약간 북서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태하항을 이제 내비를 찍고 가시면은 요 앞에 보면은 요쪽으로 이제 길이 나 있어요. 이제 요쪽으로 길이 나 있고 무슨 마을들 있고 요쪽에 이제 선착장이 있는데 선착장 지나서 여기 방파제 내항 쪽으로, 바깥쪽은 좀 위험해요. 멀기도 하고 요 내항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뭐 벵에돔도 나온다는 이제 좋은 포인트입니다. 낚시하기도 좋게 돼 있어요. 좀만 가면 이쪽에 이제 뭐 화장실도 있고, 여기 지금 뭐 우진이네라고 이제 식당이 있는데 여기도 좀 유명한 식당이고요. 뭐 광장 반점, 뭐 식당도 있고 여기 좀 낚시하기 좋습니다.
예, 태하 이제 선착장 쪽으로 이제 오전에 와가지고요. 물론 이제 어군 탐지기를 이제 던져봤어요. 던져봤는데 뭐 고기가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냥 비는 그쳤는데 아직 바람은 심하게 불어가지고 아직 날씨가 썩 좋은 날씨는 아닌데, 그리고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데 바람이 좀 덜 불면은 파도도 마찬가지고 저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선착장에서 저기 방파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조과가 좋을 것 같아요. 이날도 뭐 여기 근처에 낚시 가게가 있어요. 판매점이. 근데 미끼가 뭐 크릴 새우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마트에 가서 차라리 하나로 마트 가가지고 냉동 흰다리 새우를 팔더라고요. 그 냉동 새우를 사갖고 와서 잘게 잘라가지고 냉동 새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은 좀 갰는데 이제 바람은 아직까지 심하게 붑니다. 이제 자리를 좀 옮겼어요. 저 안쪽으로. 아까 선착장 앞쪽은 좀 작은 사이즈들만 자꾸 나와가지고 저 안쪽으로 옮겼는데, 저기 테트라포트 안쪽에 자세히 보시면 저기 안에 저 낚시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저쪽에 현지인 분인데 여기 자주 오신다고 해요. 얘기 들어보니까 뭐 어제는 참돔도 잡았고 오늘은 또 벵에돔 큰 놈을 잡으러 왔다고 하는데, 뭐 작은 사이즈는 저분은 뭐 관심이 없고 큰 사이즈만 잡는다고 하는데, 일단 수심도 뭐 깊게 줄 필요 없고 멀리 던질 필요도 없이 한 1.5 정도만 주고 그렇게 하면은 벵에돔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자리를 요 안쪽으로 옮겨가지고 지금 낚시를 합니다. 오늘은 여기 태하 선착장 이쪽에서 하루 종일 낚시를 할 거고요. 가운데 저 찌가 보이시죠? 저 찌가 보이는데 찌가 조금이라도 입질이 있고 들어가면 그때 타이밍을 잘 맞춰서 바로 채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도망가요. 저 동작을 수십 번 했어요. 수십 번. 도망갔어요 벌써.
금방 되죠? 뺑에.
준수한 사이즈의 벵에돔을 드디어 잡았어요.
사이즈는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벵에돔을 잡았고 아주 기분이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아주 작은 애들은 다 놔줬고요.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튀겨 먹을 정도 애들. 요거는 이제 자리돔이고요. 뭐 요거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생긴 건 능성어 같은데 능성어 새끼 같아 보입니다.
능성어 새끼.
이거는. 그리고 이제 총에서 이제 종류는 여러 가지예요. 뭐 돌돔, 뱅에, 뭐 자리돔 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모듬으로 잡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능성어 새끼, 자리돔,
모듬 이제 튀김 구이를 해 먹어야죠.
돌돔,
이제 요 한 여러 머리 정도 되는데, 이 낚시는 이제 철수합니다.
뱅에. 얘네들은 4, 5 정식이 던져야 되는데.
요거까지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뱅에, 황놀래미, 얘 뭐였지? 개볼락. 개볼락, 돌돔, 뱅에 작은 어린애들, 얘네는 능성어 새끼, 자리돔, 쟤는 모르겠고.
제일 큰 저 벵에돔은 이제 회를 쳤고요. 나머지는 다 튀겼습니다. 손질해가지고. 네, 이제 12시 50분에 이제 묵호항 여객선을 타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나왔어요.
아이고, 오늘 날씨가 좋네.
이제 가는 날인데 또 갑자기 날씨가 맑아지고 개네요. 아주 참 억울하게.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가기 전에 아침 겸 점심 식사를 하려고 이제 또 맛집이라고 한 도동식당에 왔어요. 도동식당. 역시나 메뉴판 보면 가격이 비싸죠. 저기 1인분 가격입니다. 오삼 불고기를 주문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울릉도에서 식사를 하고 이제 배를 타러 떠납니다. 울릉도 3박 4일간의 낚시여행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울릉도 참 좋은 섬입니다. 경치도 좋고 도시적인 것보다 시골적인 분위기가 많이 나는 참 아름다운 섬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울릉도 한번 여행 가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